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한 자연식으로 활력을 전하는 건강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슈퍼푸드는 바로 토마토입니다. 토마토란 and 효능. 토마토는 채소처럼 보이지만 사실 과일이에요. 특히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이 풍부해 건강을 지키는 데 탁월한 효과를 줍니다. 토마토 효능 TOP4. 항산화 작용, 노화 방지와 암 예방에 도움. 심혈관 건강, 콜레스테롤 조절, 혈압 안정화, 피부 미용, 자외선 손상 완화, 피부 탄력 증가, 다이어트 도움, 수분 많고 칼로리 낮아 포만감 GOD. 섭취 꿀팁. 생으로 먹는 것도 좋지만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더 높아져요. 올리브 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주의사항. 공복에 과다 섭취 시 속쓰림 유발할 수 있으니 적당히 드세요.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토마토, 하루 한두 개로 건강 지켜보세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건강TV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